천구백팔십육 년 소련 사월 이십육일 새벽 한 시 이십삼 분 원전 사상 대재앙을 초래했던 구소련 우크라이나 공화국 체르노빌에서 발생한 원자력 발전소의 원자로 폭발 사건. 당시 이 폭발 사건은 원자력 발전소의 방사성 물질이 공중으로 분출되면서 강제 이주시켰던 주민 구만 이천 명이 피폭됐고 팔천이백여 명이 사망, 사십삼만 명이 암과 기형아 출산에 시달리는 피해를 입었다. 그런데
Sir, look at this, sir.
믿을 수 없는 일이 일어났다.
In April nineteen eighty-six, a giant flame coming out of a nuclear crater will spread over the Soviet Union.
How could this happen?
체르노빌 원자력 폭발 사건은 이미 육십삼 년 전 어느 누군가에 의해 예언된 것이었다.
Coming out of a nuclear crater will spread over the Soviet Union.
체르노빌 폭발 사고를 예언한 자, 에드가케이시였다. 천팔백칠십칠 년 미국에서 태어난 에드가케이시. 그는 어릴 적부터 앓던 후두염이 악화돼 천구백 년 목소리를 잃게 되었다. 그런데 이를 치료하던 과정에서 케이시에게 놀라운 능력이 생겨났다. 케이시는 원인 모를 병을 앓고 있는 환자에게
In your childhood, you were bitten by a spider on your right shoulder while playing in the garden. You didn't remove the poison at that time, so it spread deep into your bones. So you get inflammation.
Yes, right. It's spider.
수면 상태에서 불치병의 원인을 알아내고 치료법을 제시하는 건 물론 다른 사람의 과거와 전생을 읽어내거나 심지어 미래에 닥칠 일을 예언하기도 했다. 특히 에드가케이시는 예언을 할 때 수면 상태에서 잠재의식으로 말하는 방식, 즉 영독으로 미래를 내다보았다고 하는데, 이 때문에 사람들은 케이시를 잠자는 예언가라고 불렀다. 당시 케이시는 많은 예언을 남기기 시작했는데,
August fifteenth in nineteen forty-five, Nazis fall down and the Second World War comes to an end.
그는 제이 차 세계대전의 종전 날짜를 정확히 예측했다. 그리고 케이시는 미국의 대통령 사망을 예고하기도 했는데,
Two U S presidents will die. In April nineteen forty-five, President Franklin Roosevelt passes away in his office.
먼저 케이시가 예언한 날짜 천구백사십오 년 사월, 바로 그날 루즈벨트 대통령이 사망했다.
In November nineteen sixty-three, Kennedy is assassinated in the context of racial conflicts in the U S in Dallas, Texas.
천구백육십삼 년 십일월엔 놀랍게도 케이시가 예고한 내용 그대로 실제 케네디가 암살당했다. 그뿐이 아니다. 에드가케이시의 예언록에 기재된 내용은 천구백팔십육 년 일월 이십팔 일 다시 한번 현실로 벌어졌다. 미국의 우주왕복선 챌린저 폭발 사건. 케이시의 예언록에 기재된 대로 플로리다주 기지에서 발사된 후 칠십오 초 만에 공중 폭발한 이 사건은 그 당시 티비 방송을 통해 전 세계에 실황 중계되면서 충격을 주었는데, 이 사건이 육십여 년 전 에드가케이시가 남긴 예언이 정확하게 맞아떨어진 것이란 사실을 알게 된 사람들은 더더욱 경악을 금치 못했다. 이렇듯 날짜는 물론 벌어질 상황까지 구체적이고 사실적으로 기록된 케이시의 예언은 더욱 주목을 받게 됐다. 그런데
January third, nineteen forty-five.
에드가케이시는 자신이 죽게 될 날도 스스로 예언했다.
It's a day of death.
그가 죽음의 날로 예언했던 날짜는 천구백사십오 년 일월 삼 일. 그날 케이시는 병세 악화로 인해 두 아들과 아내를 남겨둔 채 세상을 떠났다. 이에 사람들은 에드가케이시를 노스트라다무스에 버금가는 이십 세기 예언가로 인정하며 그가 남긴 모든 예언 내용들을 파일로 만들어 버지니아주 연구계몽협회 도서관에 보관토록 했다. 이런 에드가케이시의 놀라운 예언에 주목했던 미 주간지 선지는 이천일 년 당시 오십칠 년 전 에드가케이시가 남긴 예언 중에서 몇 가지에 집중했다. 그것은 바로 에드가케이시가 남긴 이십일 세기를 겨냥한 경고였다. 이십일 세기를 겨냥한 케이시의 예언록에는 북극과 남극 지역에 지각 변동이 일어나고 열대 지역에서는 화산 폭발이 있을 거라는 지각 변동설을 예고하고 있는데, 특히 기존의 예언 항목에서는 찾아볼 수 없었던 이례적인 표기, must가 써진 항목이 있었다. 전 세계 관계자들은 must 표기 항목은 가장 강력한 예언의 표현이라고 해석하고 주목했는데, must로 표기된 내용은 바로 일본 침몰설.
Most of the Japanese territory must subside into the ocean.
이 내용이 전파를 타자 천구백구십구 년 삼월 팔일 교토대학의 아키무라 교수는 케이시가 예언한 일본에 관한 문구에 대해 must라는 말이 덧붙여진 것은 예언이라기보다는 저주에 가깝다며 거칠게 반박했고 지금까지도 화제가 되고 있다. 상황이 이렇자 일각에서는 에드가케이시의 예언에 대해 격분한 학자들이 인간의 심리를 악용한 무서운 장난일 뿐이라고 일축하면서 주장학자들은 성모 마리아의 음성이 방송을 탈 것이다. 아틀란티스 대륙을 발견할 것이다. 로마 교황청이 해산될 것이다 등 이미 시기를 빗나간 케이시의 황당 예언을 들어 맹공격을 펼쳤다. 특히 그중 한 사람인 데일 바이엘스타인은 케이시가 수면 중에 예언을 남기는 방식은 그가 말하는 것을 속기사가 받아쓰는 형식이기 때문에 케이시가 예언한 것인지 아니면 속기사가 조작한 것인지를 구분할 수 없다. 때문에 에드가케이시의 예언록 자체가 가치가 없는 것이라며 묵살했다. 이렇듯 에드가케이시의 예언을 부정하는 자들은 사람들이 믿고 따르려는 케이시의 예언들이 어쩌면 사람에 따라 운명을 좌우할 수도 있는 무서운 망언이 될 수 있다면서 맹신하는 자들에게 미칠 우려를 표하고 있다. 하지만 케이시의 예언에 대해 많은 학자들은 유전자의 비밀과 사해사본의 발견 등 이미 이십일 세기에 들어서도 에드가케이시의 예언이 이루어진 사례가 있음을 강조하며 지금까지도 에드가케이시의 예언은 세계의 관심사가 되고 있다는 사실을 확고히 했다. 실제로 지금도 미국과 캐나다를 비롯한 이십오 개국 이상에 설립된 에드가케이시 센터에서는 케이시의 예언 내용을 계속해서 연구하고 있다. 에드가케이시가 남긴 무시무시한 경고. 백십여 년 전 그가 보았던 것은 무엇이었을까? 과연 이십일 세기를 겨냥한 그의 예언들은 앞으로도 적중할 것인가?